이번에는 세 번째로 구축물 또는 이와 유사한 시설물의 안전진단 등 안정성 평가를 해야 하는 경우고요. 그게 이제 52조에 나오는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구축물 등에 대한 구조 검토, 안전진단 등의 안정성 평가를 하여 근로자에게 미칠 위험성을 미리 제거해야 하는 구축물의 종류로는 첫 번째로 구축물 등의 인근에서 굴착, 항타 작업 등으로 인해서 침하 균열 등이 발생하여 붕괴의 위험이 예상될 경우, 두 번째는 구축물 등의 지진, 동해, 부동침하 등으로 균열 비틀림 등이 발생했을 경우, 세 번째는 구축물 등이 그 자체의 무게, 적설, 풍압 또는 그 밖에 부과되는 하중 등으로 붕괴 등의 위험이 있을 경우, 네 번째로는 화재 등으로 구축물 등의 내력이 심하게 저하됐을 경우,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하지 않은 구축물을 재사용할 경우, 구축물 등의 주요 구조부의 설계 및 시공 방법의 전부 또는 일부를 변경하는 경우, 그리고 이제 그 밖에 잠재 위험이 예상될 경우, 일단 자체적인, 그러니까 자체적인 거는 이제 그 구축물 자체의 무게, 적설, 풍압 또는 부과되는 하중으로 인한 것. 두 번째로는 이게 자연적인 거는 그 지진동해, 부동침하 등으로 인해서 균열, 비틀림이 발생했을 때, 첫 번째로는 그 인공적으로 작업하는 거, 인근에서 굴착, 항타 작업으로 인해서 침하 균열 발생하는 거, 불이 난 경우, 그래서 화재 등으로 구축물 등의 내력이 심하게 저하됐을 경우, 그리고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어요. 근데 다시 재사용할 경우에, 또한 구축물 등의 주요 구조부에 따른 설계나 시공 방법의 일부를 변경했을 경우, 다시요. 굴착 항타 작업으로 인해서 침하 균열들이 발생했을 경우, 지진동해 부동침하 등으로 균열 비틀림이 발생했을 경우, 무게적설 풍압 그 밖에 부과되는 하중 등으로 인해서 붕괴 위험이 있을 때, 아니면 구축물의 내력이 심하게 저하됐을 때, 오래된 구축물을 재사용할 때, 그리고 구축물의 주요 구조부가 바뀌었을 때, 이렇게 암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